자, 일단 오늘 이제 하는 내용은 부등식이야, 부등식. 그냥 여러 가지 부등식 할 거고, 어, 연립부등식 전까지만 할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일단 블랙라벨은 잠깐 보류해 놓고, 블랙라벨이 이게 섞여 있으니까 잠깐 보류해 놓고, 일단 다음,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 숙제는 어, 요거 마플 교과서만 하시면 돼요. 연립부등식 전까지. 알겠죠? 자, 뭐 부등식 뭐 기본은 알 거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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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내용 뭐, 아, 부등호가 있는 거, 부등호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는 거, 그치? 그치? 그래서 부등식은 이걸 또 기억을 하시는 게 좋아요. 뭘 나타낸 거다? 아, 대소관계를 나타낸 거다. 대소관계를 나타낸 거고, 뭐 그 이상 그 이하의 뜻도 없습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냥 그게 다야. 그래서 그냥 뭐 기본적으로 대소비교를 할 수 있는 것들은 허수는 대소비교를 못하니까 실수만 생각하면 돼요. 알겠어요? 자, 요 정도만. 그리고 다 아는 내용들이에요. 다 아는 내용들인데 그냥 한번 넣어놓은 거야. 그냥 뭐, 아, 뭐, 이거, 에, 있다고. 그리고 뭐 똑같은 걸 더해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고, 똑같은 걸 빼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고. 그치? 근데 곱하거나 나눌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있죠. 그쵸? 자, 곱하거나 나눌 때는 뭐를 좀 조심해야 돼? 부호를 좀 조심해야 되잖아. 그치? 자, 양수를 양변에 곱하거나 양수를 나, 양변에 나눌 때는 문제가 없지만, 아, 뭐를? 음수를 양변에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 바꿔줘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만약 영을 곱하면 부등호가 사실 상관이 있을까 없을까? 부등호가 아니라 무조건 등호가 되겠죠. 그쵸? 그쵸? 요 정도만. 뭐. 나누는 건 당연히 쓸모없으니까. 그래서 일 차 부등식 푸는 거 뭐 모르지 않아요. 그쵸? 모르지 않아. 전혀 모르지 않는데, 아, 뭐만 좀 잘 지키면 되냐? 나눌 때 뭐만 조심하자. 부호를 좀 조심하자고요. 알겠어? 요것만 아시면 문제는 없다. 그래서 뭐 기본적인 부등식. 자, 요게 어, 서술형으로 나오는 경우도 가끔씩 있어. 알겠어? 당연히 좀 쉬운 학교들은 어, 별거 아니어도 요런 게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얘기한 게 뭐냐면 그냥 부등식이라고 했잖아. 그냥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또 일 차 부등식이라는 보장이 있나요? 없죠. 그리고 원래 더 정확하게 얘기해. 여기 앞에 뭐라고 얘기해놔야 되거든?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혹시 뭐가 있어야 되는지 아시나요? <laughs> 자, 보면은 여기 문자가 두 개 있잖아. X도 있고 A도 있네요. 그쵸? 자, 그러면 뭐에 관한 부등식인지 원래 얘기를 해놔야 돼. 예를 들어서 X에 관한 부등식이야. 그러면 나름 몇 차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일 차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치? 근데 만약에 A에 관한 부등식이야. 그러면 몇 차야? 이 차잖아. 그래서 원래는 뭐에 관한 부등식인지 꼭 얘기를 하게 돼 있어. 알겠어? 얘가 좀 아쉬워. 아니면 여기다가 단하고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단 뭐 A는 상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걸 안 했어, 얘가. 안 했으면 내가 해주지 뭐. 상수야요. 그럼 자동으로 뭐에 관한? X에 관한 부등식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러면 부등식을 풀어라 그렇게 돼 있으면 뭘 찾는 거야? 우리가 원하는 문자. X에 관한 만약에 부등식이었으면 X의 범위를 찾으세요 이런 뜻이야. 알겠어요? 당연히 아는 내용들. 자, 얘 일 번을 풀려면 기본으로 뭘 해야 돼요? 일단 한쪽으로 넘겨야지, 그치? 자, 뭐를? X를 한쪽으로 넘겨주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요건 기본이잖아, 그치? 자, 그리고 이제 뭐해? a 마이너스 일로 묶어서 x의 범위를 구하고 싶으면 이제 뭐만 하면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일로 양변을 나누기만 하면 x의 범위가 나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때 확인을 해야 돼. 일단 a 마이너스 일이 뭐일 때랑 영보다 클 때랑 a 마이너스 일이 뭐일 때랑 영일 때랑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쵸? 그치? 자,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면 뭐 이거 나눈다고 해서 부등호 방향 바뀌진 않죠, 그치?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보나마나 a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되니까 x가 크다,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치? 자, 근데 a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a가 말 그대로 몇이니까 일이잖아, 그치? 자, a가 일이 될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a 마이너스 일이 영이야. 그럼 여기도 영이고 여기도 뭐니까? 영이잖아, 그치? 그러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영은 영보다 커요 이렇게 나와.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자, 이걸 만족하는 x는 존재할 수 있어, 없어? 없지. 해는 없다. 알겠어요? 이걸 만족하는 x의 범위는 없다고. 자, 근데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아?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을 양변으로 나눌 때 부등 방향을 바꿔줘야겠죠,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 이거 세 개 다 써야 돼. 알겠지? 그래서 해가 있는지 없는지. 만약에 여기가 등호가 있었어. 그럼 이게 해가 없나요? 이건 다 되죠, 그냥. 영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말 되잖아, 그치? 그러면 해는 없다가 아니라 x는 모든 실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지금은 뭐니까? 등호가 없으니까 해는 없다 이렇게 쓰면 돼. 그래서 요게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생각보다 애들이 더럽게 못 써. 바보같이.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데. 알겠어요? 이 번도 마찬가지야. 이 번도 얘가 x에 관한 부등식인지 a에 관한 부등식인지 확인을 하시고요. 일단 살짝 정리를 하고 전개를 해야지 뭐, 그치? x를 한쪽으로 몰아주시고요.
얘도 보니까 인수분해가 되네, 그치? 근데 어떻게 돼요? 에이 마이너스 삼이랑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 그치? 자, 이렇게 그냥 막 지워버릴 수는 없다고, 그치? 그래서 뭘 또 확인을 해야 돼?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클 때랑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일 때랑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을 때로 이렇게 나눠서 계산을 해야겠지, 그치? 자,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면 x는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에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그치? 자, 에이 마이너스 삼이 만약 영이야. 그럼 얘도 영 되고 얘도 영이 되는데 형태 자체가 이런 형태가 되지, 그치? 자, 이번엔 등호가 있지? 그럼 이게 뭐가 된다고? 그치. x는 모든 실수. 또는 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무수히 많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자, 무수히 많다로 쓰면은 안 돼. 왜냐면 지금 정확하게. 왜? x가 사실 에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것도 무수히 많은 거 아닌가요? 자, 이것도 이미 무수히 많아, 그치? 자, 그래서 여기는 무수히 많다 이렇게 쓰는 건 문제가 있어. 그래서 꼭 모든 실수면 모든 실수, 아니면 뭐보다 크다, 뭐보다 작다 이렇게 써야 돼, 얘는. 자, 얘도 마찬가지. 어떻게 되겠어? 그냥 작거나 같다. 뭐보다? 에이 마이너스 일보다, 그치? 그래서 이 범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알겠죠? 알겠죠? 요걸 기억하세요. 그래서 요게 살짝 바뀌면 요렇게. 요거는 뭐 블랙라벨에 있는 문제긴 하지만 어 그냥 웬만한 문제집마다 다 있는 것 중에 하나야. 이건 꼭 블랙라벨에 있어서 중요한 게 아니라 거의 모든 문제집에 있는 건 기본적인 문제 중에 하나야. 알겠어요? 얘도 풀이가 조금 중요해. 요것도 서술형으로 나오는 학교 봤어. 야, 이런 걸 서술형으로 내더라고요. 아, 웃겨요, 하여튼. 별거 없는데, 그리고 이거를 애들한테 풀어보라고 하면 실제로 잘 못 푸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얘를 풀었더니 x가 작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그냥 똑같이 하면 돼. 일단 얘 넘겨놓고, 그치? 이에이 마이너스 비엑스 작다, 삼 에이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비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당연히 이걸 풀려면 얘로 나눠야 되는데, 그치? 자, 일단 뭘 보냐면 부등호 방향을 살짝 봐봐. 부등호 방향만 살짝 봐도 어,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 알 수 있어요. 그쵸? 자, 그럼 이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보다 큰 거 같아? 작은 거 같아? 어, 영보다 크겠다, 그치? 왜? 영보다 작았다면 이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야 되는데 안 바뀌었잖아. 그치? 자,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럼 x가 작다 이렇게 나와야 돼. 이에이 마이너스 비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비라고 나와야 되죠. 그쵸? 그럼 얘가 얘랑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얘랑 똑같아야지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게 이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비는 뭐다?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그치? 자, 그럼 이제 조건은 이게 다야. 이걸 가지고 이제 이걸 풀어라 이거야. 자, 그럼 풀어줘야지. 그럼 얘 넘겨주고 정리를 합시다. 자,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될 거고요. 한쪽으로 넘기면 얘는 뭐 삼 에이가 되고 이거 넘기면 b 이렇게 되지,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삼 에이, b 대신에 삼 에이를 넣으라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b 대신에 삼 에이 한번 넣어보자, 여기다. 어차피 우리가 풀어야, 풀어야 되는 거 이거니까. 그럼 여기다 삼 에이 집어넣으면 여기 에이엑스 될 거고, 여기다 삼 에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 에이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자, 봐봐. 여기서 한번 내가 거지같이 풀어볼게. 마이너스 오보다 작아요. 이렇게 풀면 될까 안 될까? 아, 플러스 오구나. 이거 넘기면 플러스 오 에이니까 a로 나눠서 이렇게 풀었어. 자, 이게 무조건 맞을까요? 자, 얘는 조심해야 돼. 뭘 조심해야 돼? 우리가 나눌 때 뭘 조심해야 되죠? 부호를 조심하라 했잖아. 그치? 그치? 자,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 여기 구해놓은 게 있잖아요. 어느 부분이 있냐면 삼 에이가 b라는 게 있잖아. 그치? 자, 부호를 판단할 땐 꼭 요게 필요해. 요게 분명히 뭐였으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보다 컸잖아요. 그쵸? 그럼 b 대신에 반드시 뭘 넣어서 삼 에이를 집어넣어서 부호를 확인해 봐야 돼. 알겠어요? 요걸 안 해서 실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래서 b 대신에 삼 에이를 집어넣으면 이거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지. 그치? 자, 그러니까 a가 자동으로 뭐가 돼? 영보다 작아요 이렇게 되죠. 강의 자료 챙기고 빨리, 빨리 들어가. <laughs> 자, a가 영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요 놈을 풀 때 원래 이렇게 되잖아. 그치? 여기서 뭘 해야 돼? 나누기 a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바꿔야 돼? 안 바꿔야 돼? 아, 바꿔야 된다고. 그래서 x가 뭐보다 크다? 오보다 커요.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렇게 풀면 안 된다고. 뭘 꼭 확인을 해야 된다고? 아, A든 B든 이렇게 부호를 꼭 확인을 해줘야 돼. 한 문자로 바꿀 때는. 알겠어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야. 알겠어요? 정말 별거 아닌데 이게 부등호 방향이 잘못돼서 틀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야. 이거는 꼭 블랙라벨에 있어서가 아니라 다른 문제집에도 있다면 중요한 문제야. 알겠어요? 그리고 기본이에요. 기본. 이거 못하면 안 돼. 연립 일 차 부등식. 연립 일 차 부등식은 이거 우리 이미 중학교 때 다 배운 거야. 이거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거 막 이런 거, 이거 x가 삼보다 커요. x가 작다 오보다. 이거 막 연립하면 x의 범위는 이 삼하고 오 사이에 막 이딴 식으로 풀었던 거 있잖아. 그래서 막 이거, 아, 처음에 이거 잘 못하면 막 이런 거 했잖아. 이런 거. 삼에다 빵꾸 뚫어놓고 일 층 막 이렇게 표시하고, 그쵸? 뭐 오에다 빵꾸 뚫어놓고 막 이 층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일 층도 있고 이 층도 있는 거, 그럼 x는 삼하고 오 사이야 막 이렇게 했잖아, 그치? 자, 요거 그냥 그 얘기야. 알겠어요? 당연히 이렇게 나와 있으면 못 풀면 문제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막 정리를 해야 이렇게 나오겠죠? 그 얘기들. 그래서 뭐, 아, 세 개짜리 돼 있으면 어떻게 풀 거다. 이렇게 한번 풀고 이렇게 풀면 된다. 그치? 이것도 다 아는 내용. 그래서 이제 그냥은 안 나올 거고, 이런 식으로 절대값이 있는 걸로 주로 나오거나, 아니면 절대값 말고 또 써먹는 것 중에 하나, 가우스. 그쵸? 가우스가 있는 걸로 나오거나 또는 절대값이 있는 걸로 나올 수 있다. 근데 걔네도 가장 기본인 건 이런 식으로 풀면 된다 이거야. 자, 그래서 원래 절대값이 있으면 양수, 음수 나눠서 풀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양수, 소위 말하는 상수라면 아예 정해져 있어. 그러면 그냥 바로 풀 수 있다고. 알겠어요? 근데 뭐 이런 건 안 돼. 만약에 절대값 x가 뭐 이 엑스 플러스 일보다 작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 x는 아, 이 엑스 플러스 일이랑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사이야 이렇게 풀면 안 된다고. 알겠어요? 자, 이렇게는 못해. 왜 이렇게 못하냐면, 자, 여기도 있긴 있어. 여기에 오는 a가 반드시 뭐일 때만 가능하다고 돼 있어? 양수일 때만 가능하다고 돼 있어. 그럼 생각을 해봐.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엑스 플러스 일이 항상 양수인가? 아닐 수 있지, 그치? 자, 이 엑스 플러스 일은 x에 따라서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음수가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자, 그럼 만약에 이게 음수가 되면 이걸 적용할 수 있어, 없어? 안 되지. 그래서 함부로 쓸 수 없어. 그래서 x가 만약에 절대값 안에 x가 있는데 밖에도 이렇게 x가 있다. 이거는 무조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이렇게 범위를 쪼개서 계산을 해야 돼. 이렇게 풀면 틀려. 알겠어요? 그래서 뭐일 때만 가능하다고? 양수일 때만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 조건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세요. 알겠죠? 요걸 기억을 해야 돼. 이걸 기억을 못하면 이건 당연히 다 틀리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 결과를 기억하시는 게 아니라 이 조건도 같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너 멍 때리고 있어. 그치, 서준아? 응? 아우, 또 때리고 싶네. 아우, 자, 요 부등식의 사칙연산도 이거 사실 중학교 때 배웠어야 되는데 또 안 배웠다고 우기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넣어놓은 거야. 그냥 그냥 한번 구경이나 하세요. 덧셈은 그냥 작은 것끼리 큰 것끼리 더하면 되고, 뺄셈은 그냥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을 때가 가장 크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을 때가 가장, 그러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을 때가 제일 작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을 때가 가장 크다. 이 정도. 왜 부등식은 뭘 쓰는 거니까 그냥 덧셈 뺄셈 이렇게 해라 이게 아니라 가장 작은 값, 가장 큰 값을 크게 돼 있잖아, 쓰게 돼 있잖아, 그치? 그럼 당연히 큰 것끼리 더했을 때 제일 크고 큰 것끼리 뺐을 때가 제일 크다는 보장은 없죠, 그쵸? 얘는 맞지만 얘는 아니니까. 알겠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라는 거지. 기본 원칙은 여기에 뭘 쓰는 거야? 가장 큰 값. 그리고 여기에 뭘 쓰는 거야? 가장 작은 값을 쓰는 거야. 그리고 등호도 붙일 줄 알아야 돼. 예를 들어서 여기도 등호고 여기도 등호야. 그럼 여기 등호 붙겠어요? 안 붙겠어요? 이건 등호 붙어. 근데 만약에 여기 하나만 등호야. 그럼 여기 등호 붙겠니? 안 붙겠니? 안 붙어. 그럼 이제 이런 거야. 만약에 여기 둘 다 등호가 있었어. 그럼 여기 등호가 붙을까 안 붙을까? 자, 여기가 둘 다 등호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에서 이거 뺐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가 등호면 등호가 붙어. 그치? 하지만 여기가 지금 등호가 아니라면 여기 등호 안 붙는다. 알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등호였으면 등호 붙이고 아니면 안 붙이고. 알겠어요? 자, 등호도 중요해. 왜냐면 니네도 알다시피 이런 거 있잖아. 내가 x의 범위를 구했는데 삼하고 오 사이 이렇게 나오면 이걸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몇 개인데? 한 개잖아, 그치? 근데 이거 등호 하나만 이렇게 붙어도 정수의 개수는 바뀌죠, 그쵸? 자, 그래서 등호도 정확하게 따질 줄 알아야 돼. 알겠어요? 이거 생각보다 중요해. 자, 곱셈도 마찬가지고 나눗셈도 마찬가지야. 컨셉은 무조건 오로지 하나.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알겠어요? 무조건. 얘는 뭘 쓴 거야? 곱셈 해놓고 뺄셈 써놓고 난리야, 그쵸? 잘.